간부회의에서 김대호가 인기가 많은데 한번 해보면 되지 않을까?
잠깐만, 백화점 이소희입니까? 백화점입니까?
가능하리라 보시나요?
<laughs> 뭐 많은 말을 하는 것 같지는 않더라고요.
판단 넣지 말고 <laughs> 준비해 주시고.
김대호 아나운서가 이제 스포츠의 영역까지 확장을 하게 됐는데 이게 어떻게 된 일입니까?
그렇죠. 회사 간부회의에서 아주 그 고위급 간부회의, 김대호가 인기가 많은데 한번 해보면 되지 않을까? 라는 얘기가 있었고, 대호 씨가 할까 그거를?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뭐 회사에서 원하다면 해야죠. 직장인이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대호 씨의 그런 철학이 그대로 나오더라고요.
캐스터 첫 스터디인데 이거를 뭐 너랑 나랑 요거 요 캐스터를 도전해서 배드민턴만 맡게 되면
배드민턴 하면 옛날 어렸을 때부터 하는 생활체육이니까 부담 없이 볼 수는 있겠더라고요. 그러니까 재, 재미도 있고 옛날 체육 시간에도 해보고.
그렇지. 좀 이렇게 따, 따라해봤어. 캐스터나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
근데 생각보다 뭐 많은 말을 하는 것 같지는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왜냐면
그래. 대호가 들리는 게 없다고 해서 캐스터들이 어, 나는 뭐 했나부터 시작해서 올림픽 같은 경우는 한 명의 캐스터만 뛰어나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 명의 캐스터가 각 종목에서 평균치를 올려놔야 음. 이게 올림픽이 잘 되거든요. 음. 대호가 들어오면 지금 캐스터 군이 가지고 있지 않은 뭐 인지도도 있고 뭐 예능적인 부분도 있고 보완해주면서 좀 끌어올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꼭 필요한 존재이기 때문에 자꾸 잔소리가 나오고 말을 길게 하고 지금
해설이 계시니까 보통 얘기하는 건 잘 받아냈다 정도.
어 강하게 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기술적인 얘기를 많이 하진 않는 것 같더라고요.
캐스터는 거기에서 일어나는 상황 묘사를 해야 되는데 그 용어만 쓸 수가 없잖아. 계속 다양한 표현을 쓰는 거야. 위치라든가 표정으로 설명할 수 있고 강하게 뭐 약하게. 그러니까 축구에서도 슛을 표현하는 단어가 왼발 오른발 강하게 때려봅니다. 굳이 전문 용어를 쓸 필요가 없어. 분명히 헤어핀이 뭔지 모르는 사람이 있고 다양한 표현 속에서 알게 모르게 그 시청자들한테 설명하는 거야. 근데 이 영상을 보면서 말을 떼보려고 하면 어.
어렵죠. 맞아요, 맞아요. 입이 잘 안 떨어지긴 하죠.
어, 이게, 이게 기본적인 큐시트인데 뭐 문 열고 중간에 씨엠 사인 넣고 클로징하고.
음, 너무 많아요. 그래서 스포츠를 안 할, 못해.
그래. 우리가 해야 될 거는 기능하고 한 영혼 정도. 다마르긴인가? 차로서 역할을 하려면 그냥 굴러가야 되잖아.
네.
그러니까 그거를 지금 우리가 익히는 거고 거기에다 영혼을 불어넣어가지고 다마니기, 다마르기니? 재탄생한 거잖아. 그 차 자체가. 기능에 일단 집중을 해서 우리가 이거 네가 되잖아 이미.
나름의 진행을 하겠죠.
라이브 능력은 이미 갖췄다고 생각이 드니까 스포츠 캐스터를 할 때 적절한 톤과 성량과 이제 다양한 표현 요거를 이제 우리가 스터디를 한다고 생각하면 큐시트 보면 스튜디오에서 탁 폰 잡고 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런 식으로 시작하지 않아.
네네.
어딘가 막 해서 뭔가를 하고 있다가 툭 들어오는 문을 열어줘야 되잖아.
음, 쏙 들어오는구나. 음, 네네네.
그러면 이렇게 시작하는 거예요. 항저우 아시안게임 배드민턴 경기가 펼쳐지고 있는 빈장 어딥니다?
음.
방수현 해설위원과 함께 여자 복식 누구 해설위원과 함께 어떤 경기 백하나 선수와 이소희 누가 출전하고 있고 이 조가 왜 관심을 모이고 있는지 상대가 누군지 캐스터가 이십 초 정도 되는 시간 동안 현재까지의 상황을 정리하고
어, 예고하고 들어오는 게 아니라 일단은 콜하면 바로 해줘요.
정리를 하는 거지. 네가 기다리면서. 가상 광고 끝나고 바로 배드민턴 경기장으로 넘어갑니다. 준비해 주시고.
큐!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곳은 이천이십이 년 항저우 아시안게임 빈장체육관 배드민턴 경기장의 어, 경기장입니다. 어, 해설위원은 방수현 해설위원과 함께하고 있고요. 현재 어, 우리나라 여자 복식 백하나, 어, 말레이시아 뭐 누구누구 여자 복식이고요. 현재 팔 강 경기 첫 번째 경기는 다소 고전하는 모습을 보였으나 두 번째 경기는 이 대 일로 어, 한 점을 따라 붙으면서 현재 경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좋아.
정도.
요거를 이제 아, 어, 이제 자연스럽게 좀.
이제 자연스럽게. 너무 어렵다. 너무 어, 어렵고 너무 떨려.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평소에 스포츠 중계를 즐겨본 적이 있나요?
없죠. 네, 스포츠 자체를 제가 즐겨본 적이 없어요.
그럼 아나운서가 되고 나서 캐스터를 해봐야겠다 생각해본 적이 있나요?
어, 언젠가는.
<laughs> 진짜 당황한 거 반이 있었고, 아 그래 역시 대호다. 소위 말하는 짬을 허투루 먹진 않았구나. 어, 지금 되게 좋은 거야.
그래요?
엄청 잘하는 거야.
마지막에 숨이 딸려가지고 제가 선배님이 이거 써준 거 이렇게 그대로 보고 읽으니까 제가 보고만 읽어도 현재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는 들어와요. 스포츠 중계를 하는 이유가 있네. <laughs> 아니 저는 이게 왜냐면 스포츠를 처음 해보니까요. 근데 안 드린다고 생각을 했는데 필요한 것 같아요.
음...
스포츠는 보는 방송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한 번도 제가 들어보려고 했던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근데 처음 배워보면서 스포츠를 즐기는 방법이 보는 것도 있지만 잘 듣는 것도 즐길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겠구나. 많이 하는 얘기는 없던데요. 이런 <laughs> 얘기했던 제가 좀 약간 반성도 되고.
예. 아, 좋은 경기력을 보여준 우리 이 자막이 나오면 이제 신호가 끝나. 그래서 요거 나오면 이제 정리해주세요 이 얘기야. 우리가 꼭 생각해야 되는 건데 상대는 더 칭찬해줘라. 요, 요 기조는 늘 머릿속에 있으면 좋아.
음, 음, 음,
콜을 넣어준 거야. 다음은 역도장입니다.
음, 그럼.
역도장입니다. 그러면 이제 역도장으로. 요쯤 이제 피디가 콜이 들어와. 자, 이 경기 끝나면 이제 역도장 갈 겁니다. 김대호 아나운서 역도장 넘겨주세요.
네.
하이 큐.
네, 예, 배드민턴 여자 복식 빈장체육관에서 벌어진 팔 강전 경기였습니다. 어, 일 세트 때는 좀 고전하는 듯 보였으나 어, 내리 두 세트를 따내면서 어, 우리 두 선수 굉장히 고생을 많이 했고요. 그리고 이에 또 같이 싸워준 티나와 탄 말레이시아 선수들도 굉장히 열심히 노력을 했습니다. 자, 다음은 역도 경기장으로 넘겨하겠습니다. 이 정도
전략적으로 이제 엠비씨에서 대호 씨를 스포츠 캐스터로 한번 키워보고 싶은 마음이 있는 건데 가능하리라 보시나요?
<laughs> 일단 오프닝, 클로징, 씨엠 사인을 다 힘들어하는 거거든요. 우리 신입사원들이 가장 많이 실수했던 부분인데 이거를 딱 처음 시켰는데 의외로 의외로 스무스하게 일단 시작을 하길래 오? 이거 되겠다 음. 했는데 캐스터의 가장 중요한 덕목이 이제 상황 묘사. 와, 큰일 났다. 어, 앞으로 갈 길이 멀다.
강하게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얘기하는 동안 네 번 왔다 갔다 하잖아요.
음, 또 바뀌었어. 네.
더 짧게 짧게 들어가야 돼.
그러니까.
소리를 꺼보겠습니다. 플레이.
어, 현재 일 세트는 아쉽게 내줬지만 현재 십이 대 칠 다섯 점의 리드를 지키고 있습니다. 자, 지금 강하게 양쪽으로 백하나 선수가 왔다 갔다 하면서 쳐주고 있고요. 자, 다시 말레이시아 선수 강하게 때려줍니다. 이소희 선수 다시 한번 드롭샷.
이소희 선수가 어, 공격 반경이 굉장히 넓은 것 같네요.
아 잠깐만 잠깐만 판단 넣지 말고.
상황만 상황만 상황만.
상황만 어, 상황만 상황만.
이게 시청자 입장으로 보니까 집에서 보는 것처럼 보게 되네 자꾸.
예?
네, 현재 스코어는 어, 말레이시아 한 세트를 내준 상황에서 말레이시아에게 한 세트를 내준 상황에서 다섯 점 차 리드를 지켜내고 있습니다. 이소희 선수가 잘 받아냈고요. 강하게 때려냅니다. 이소희 선수 <laughs> 못하겠다. <laughs> 이소희 선수. 자, 다시 한번 백하나 선수가 강하게, 아, 이소희 선수죠. <laughs> 지금 다시 한번 이제 자, 잠깐만, 백하나 선수 이소희입니까 백하나입니까? <laughs> 잘 모르겠는데 입이 못 따라가는 것 같아. 너무 빨라가지고.
그러면 좀 따라하고 싶거나 좋아하는 캐스터의 영상을 찾아가지고 두 선수가 나란히 이제 백하나가 뒤쪽에서 좌우로 움직이면서 상대를 혼란케 합니다. 그리고 이제 네가 좀 된다 싶으면 고요하게 하다가 때릴 때만 한번 넣어봐. 스매시 할 때만. 스매시! 강하게! 너의 끝을 한번 찾아봐. 과연 어디까지 지를 수 있을까를 한번. 너희 집 좋잖아. 거기서 <laughs> 울리게 이렇게.
네, 네.
그게 다 느껴지거든. 그 사람이 이 스포츠를 좋아하는지 안 좋아하는지를 진짜 사람들이 금방 알아.
음,
근데 너는 캐릭터가 있는 그대로를 보여주잖아. 기능이 된 다음에는 이제 영혼을 불어넣는 과정에서 굳이 막 헛힘 쓰지 말고 그냥 동시에 해보면 좋을 것 같아.
음,
우리 스포츠 캐스터들이 인지도가 막 있는 사람은 성주 선배, 성재형 두 명밖에 없어. 부러운 거야 이런 거는 되게. 그래서 네가 인지도가 있으니까 아니 그냥 너 운동하듯이 재밌잖아.
음. 아, 그럼요, 그럼요. 네, 맞습니다.
이제 봄 날씨 따뜻해지는데.
네.
캐스터에게 인지도란 얼마나 연관성이 있을까요?
엄청난 무기죠. 기본적인 캐스터의 덕목인 상황 묘사라든지 상황 설명, 스포츠를 사랑하는 마음 이런 게 없는 상태에서의 인지도는 사실 아무 그게 없고, 하지만 캐스터를 잘하는 영환이도 얼마 전에 중계를 잘했더라고요.
아유,
거기에다가 이제 인지도가 플러스가 되면 어, 이거 엄청난 무기가 되는 거죠. 목소리라는 게 엄청난 개성이거든요. 인지도가 들어오면 익숙함, 친숙함으로 바뀌면서 이거는 정말 슈퍼캐스터가 됩니다. 그래서 대호가 그런 슈퍼캐스터가 됐으면 하는.
질문한 거 보니까 영환이가 본인이 되고 싶은 것 같은데.
영환이도, 예, 영환이도, 예.
<laughs> 김대호 파리 갈 수 있다 없다?
아, 잠깐만, 사월 말이잖아요.
아, 가야죠.
아이디카드 신청 기간이. 마음은 무조건 간다. 이성은 좀 더 지켜보자.
아,
만약 나진 씨와는 연습이 잘 돼서 준비가 되면 파리에서 중계를 하게 됩니다. 부담되는 부분도 있을까요?
있죠. 아무래도 이제 스포츠라는 영역은 예능, 뭐 보도, 뭐 드라마 이런 영역하고는 또 다른 영역이고, 스포츠 자체를 즐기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좀 약간 전문적이고 좀 더 세세하게 좀 보실 거란 말이죠. 시청자들의 약간 니즈를 좀 충족을 할 수 있을지에 대한 부담.
스터디의 소감이 어떤지
공, 공부하는 방법을 몰랐는데 이제 공부하는 방법을 알려주시니까 제가 이제 해야 될 게 뭔지는 이제 알게 된 것 같아요.
조금 애정을 갖고 해줘. 알았지? 아니 있어야 돼 진짜. 이런 이 사람이 우리가 없거든 지금.
파리 올림픽에 참여할 수 있다, 없다?
해야죠. 음. 장난입니까 이게?
<laughs> 오.
<laughs> 아 이거 그럼 야, 이거 무슨 회사 일이 장난도 아니고 안 하면 지금 안 해, 안 해, 안 해야 된다고 하지. 한다고 그랬으면 해야죠.
그냥 상상하셨을 때 재밌어 보이는 종목, 관심이 가는 종목 같은 게 좀 있으신가요?
배드민턴 아니겠습니까? <laughs> 이게 일을 하다 보면 제가 원하는 입맛에 맞는 일만 할 수는 없으니까 그 일이 주어졌을 때 해내야 되는 게 임무이고 또 월급을 받는 이유이기 때문에
이제 완전 병아리 캐스터고 시간이 많진 않잖아요. 그리고 또 지금 대호 씨가 바쁘잖아요. 어떤 방식으로 시간을 내서 이거를 훈련해 나갈?
쪼개서 해야지 뭐 그 방법이 있습니까? 누구나 가지고 있는 시간이 다 같기 때문에 거기에서 성과를 내려면 쪼개서 쓰는 방법밖에 없죠.